니네 뭐야 인마 니네?
우리는 이 동네 골목대장 이지와.
뿔랄랄랄랄입니다.
너 뭐 이름 물어봤어 임마 내가? 어? 왜 저기 와가지고 정신 사납게 왔다 갔다 해? 어?
우리는 여기 땅을 사서 빌딩을 세울 거란 말이지.
여기를 산다고?
그래서 나는 돈을 벌 거란 말이지. 그래서 일 층에는 골프 용품 전문점, 그다음에 이 층에는 자동차 용품 전문점, 삼 층에는 낚시 용품 전문점, 사 층에는 자전거 용품 전문점, 오 층에는 캠핑 용품 전문점, 칠, 육, 육 층에는 피씨 용품 전문점. 그만, 그만 세울까?
다 왔습니다. 다 왔습니다. 좀만 더 올라갑시다.
이, 이, 칠, 칠 층에는 남성 용품 전문점, 남성 의류용품 전문점, 팔 층에는 한정판 운동화 전문점, 그다음에 구 층에는 뭐 세워볼까?
와우.
팔 층까지만 세워야겠다.
팔 층입니까? 다 세운 겁니까?
팔 층, 팔 층까지만 세워야겠단 말이지.
이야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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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야, 야, 너 왜 요즘 저기 자꾸 사이코러스에만 신경 쓰냐? 너 요거 왜 십 층까지 외우기로 돼 있는 거 왜 안 해와 이거를?
불특정 단어를 외우는 건 쉬운 일이 아니란 말이지.
어? 거기는 상금권이고 여기는 상금권이 아니란 얘기야?
아, 아니란 말이지.
약간 너 약간 티가 났어 지금.
이거 아픈 손가락이란 말이지.
어? 너 왜 백화점을 왜, 왜 세워 여기다 백화점을? 어? 아,
유부남들 돈 다 빨아먹으려고 세운단 말이지.
백화점이라는 얘기 안 하고 그냥 빌딩이라고 했는데요.
어, 뺏기라 그랬어?
대본을 아예 숙지를 안 했네요.
<laughs> 백, 백화점이라고도 안 했어?
막 기획 개그가 다 없어졌습니다. 그냥 빌딩을 세울 거란 말이지 헛소리했습니다.
어. 이게 너도 이제 실력이 들통이 나는 거야.
네?
그러니까 일을 좀 줄여. 어?
검색하세요. 황제성 거품.
아.
다 했다.
<laughs>
아, 따갔습니다.
우리끼리 공격하면 안 된단 말이지.